방금 저는 끼니에 다녀왔는데 일단 주 출입문 자체가 비록 여다지 문이긴 하지만 문 자체가 상당히 커요. 큰 편에 속해서 휠체어가 진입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, 그리고 내부 공간이 넓지는 않은데 테이블 구조가 되게 잘 돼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휠체어가 안에서 회전한다든가 아니면 자리 잡을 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메뉴가 다양해서, 그리고 또 더군다나 맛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상당히 잘 다녀왔습니다. 일단 분식 메뉴가 되게 다양했고, 그리고 또 계란김밥은 제가 처음 먹어봤는데 떡볶이 국물에 같이 먹는 거 추천해 드리고 싶고, 짜파게티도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있는 끼니 추천하겠습니다.